오늘 우리는 우리 교회 설립 51주년 기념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에벤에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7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에벤에셀이라는 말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51년의 시간 속에 변함없이 우리 교회를 도우셨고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에벤에셀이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오늘 여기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즘 교회들마다 많이 부르는 찬양 중에 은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를 보면 이러한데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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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오늘 여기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것이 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정말 은혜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찬양 우리 함께 부르지 않으면 섭섭할 것 같은데요. 1절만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가사를 고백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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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것이 은혜, 은혜, 모든것이 은혜, 모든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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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살아온 그 모든 삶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는 그 이면에는 그런 마음으로 인해서가 아닌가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그 고백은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인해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크고도 놀라운 것임을 알기에 그것이 은혜라 감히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찬송가 85장도 4절을 통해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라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것을 받은 사람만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고 그 사랑은 어떠한 사랑이며 또 어떠한 때 그 사랑이 주어졌는지, 하나님의 사랑은 그 사랑을 받은 사람만 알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찬송의 가사를 많이 인용하게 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찬송 중 하나는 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찬송으로 3절 가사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여기 찬송을 작사한 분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은혜를 송축하는 것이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때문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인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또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라는 찬송의 가사도 1절을 통해서 이렇게 찬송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여기 이 고백 속에도 아무 쓸데없고 쓸모없는 자가 구속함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인해서라고 그 은혜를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다 하나님께 받은 크고도 놀라운 사랑이 있음을 가르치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 바로 그 사랑으로 인해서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들의 그 이면에는 이런 마음으로 인해서도 아닌가 한데요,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마음으로 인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그럼에도 은혜를 받고 있다고 자신의 그 연약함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찬송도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그 크고 넓은 사랑은 다 기록할 수 없겠네라고, 이 가사 속에 담긴 작가의 마음도 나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넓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런 사랑을 받고 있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나같이 연약한 자, 나 같은 죄인에게까지도 주어질 만큼 크고 놀랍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찬송가 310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아무 쓸모없고 쓸데없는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았다고 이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들의 그 이면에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아울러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리고 자신이 죄인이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은 오늘 본문 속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을 통해 이런 고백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13절 상반절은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그리고 15절 마지막 부분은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바울도 이전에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며 죄인 중에 괴수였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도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기까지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전에는 사도 바울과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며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아니, 지금도 그럴지 모릅니다. 비록 지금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는 있지만 여전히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죄인일 수 있고, 혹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은 할지라도 아직도 나 자신을 버리지 못해 나의 성격대로, 내 주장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비방자요 폭행자요 또 박해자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죄인 중에 괴수라는 고백을 할 때 그것이 꼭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행하던 행실로 그렇게 말하지만은 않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 지금도 혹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다면 그것이 곧 비방자가 될 수 있고 박해자가 될 수 있으며 폭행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그땐 우리는 정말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예수님을 믿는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여 우리의 가진 생각대로 행하고 우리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면 여전히 비방자일 수밖에 없고 박해자일 수밖에 없으며 폭행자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것 같습니까? 혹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여전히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지금도 나 자신을 내려놓지 못해 내가 가진 생각대로 행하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그럼에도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서 그 부르신 뜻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면서 그 부르신 뜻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비방자나 박해자가 아니라 충성된 성도로 항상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그런 은혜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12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그런데 사실 이 고백이 의미하는 것도 그런 겁니다. 은혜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님에도, 직분을 맡을 그런 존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은혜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감히 받을 수 없는 과분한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여러분, 바울은 정말 예수님을 핍박하던 핍박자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잡으러 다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은 9장 1절로 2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말씀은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을 이야기하면서 그는 주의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에게 고통을 가한 사실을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는 이 땅에 이미 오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잔해하던 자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오히려 예수님을 전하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지 않습니까? 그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셨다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충성되이 여기셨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그를 믿어주셨다라는 의미로 하나님은 바울이 주의 성도들을 핍박하고 있을 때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그를 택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전적으로 부패하고 패역한 우리 인생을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직분까지 맡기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신 것이 은혜이고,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자들을 불러 교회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그런 은혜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라고 핍박자인 자신에게 직분을 맡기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핍박자요, 박해자이며 폭행자인 자신을 불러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여전히 죄인 중에 괴수이고 핍박자이며 박해자며 또 죄인 중에 괴수이지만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교회로 불러 주신 겁니다. 여전히 핍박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일 수 있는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까지 맡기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때로 우리에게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은혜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정말 아무 조건 없이 그저 은혜로 주어진 일이라 생각하여 그것을 값어치 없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정말 아무 조건 없이 은혜로 이루어진 일일지는 몰라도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주어지기까지 그 일은 쉽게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속엔 말로 다 할 수 없는 예수님의 고통과 희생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보십시오. 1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기기까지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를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 거기에는 우리를 위하여 지신 예수님의 험한 십자가가 있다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 예수님의 그 고통, 예수님의 눈물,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죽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이루어진 것이 우리의 구원이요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신앙은 십자가를 맨 것처럼 힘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까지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의 고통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물론 그 의미는 다를 수 있지만 예수님은 누가복음 9장 23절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은 제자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 도를 말씀하시면서 자기 부인의 삶과 날마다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해 한편으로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는 것인지를 알기 원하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희생으로 주어진 것이 구원이요 은혜입니다. 비록 그것이 은혜로 주어지게 되었을지는 몰라도 그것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함부로 생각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을 결코 소홀히 할 수 없고 교회로서의 삶을 결코 외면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마치 그런 것 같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듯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일은 나와 관계가 없는 일인 듯 살아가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세워진 교회와 나는 이 별개라는 생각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 된 교회가 되었지만 교회가 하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을 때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을 헛되이 만들어 버리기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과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또 교회와 나와도 아무 관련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는 교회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교회로 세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하고, 교회를 더욱 사랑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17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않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바울은 그 받은 은혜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 이름을 찬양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도 우리가 받은 은혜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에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십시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교회를 위해 더욱 충성하며 사랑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때로 그 일이 십자가를 맨 것처럼 힘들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날마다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이라면 기쁨으로 그 제자도를 실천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4절을 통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바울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기를 원하시듯 육체와 함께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삶을 통해 좀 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영원 무궁토록 돌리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비록 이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이었을지는 몰라도 지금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이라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고 죄인 중에 괴수이던 우리가 교회로 부름을 받기까지 크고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은혜를 함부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를 값어치 잊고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에 늘 감사하시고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맞이하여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교회된 사명을 더 잘 감당해 가시기 바랍니다. 성도로서 또 직분자로서 그 사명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사명자로서 교회를 더욱 사랑하며 교회를 위해 더욱 충성하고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삶을 통해 더욱 아름답고 건강한 교회가 되어 세세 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